자, 이번 시간에는 194페이지에 있는 지그블록 부품 작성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형상인데요. 자, 우리는 이제 이번 예제를 통해서 뭘 배우게 되냐면은, 자, 기본체 명령과 그 다음에 직사각형 패턴, 그리고 원호선 그리기, 그러니까 원에 접하는 원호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예제는 보면은 이 예제를 다음과 같은 형상을 이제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게 되는데, 첫 번째, 자, base feature를 작성하고요. 모따기 feature를 작성한 다음에, 자, clamp hole 명령을 모양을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 패턴을 작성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구멍 feature를 작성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인벤터에서 새로 만들기, 자, 새로운 feature를 하나 작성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새 파일에서 자, 기본체, 자, 2013 버전부터 이제 새로 추가된 기본체 명령을 우리가 써보도록 합시다. 상자 명령이 있고요, 원통 명령, 그 다음에 구 명령, 원환 명령, 이렇게 네 가지 명령이 존재하게 되는데, 자, 교재가 있으신 분은 거기에 대한 자세한 거는 자, 197페이지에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기본체 명령을 어떻게 작성한지를 한 번씩 자, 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각각의 명령에 마우스 커서를 갖다 놔도 이 녀석을 어떻게 작성한지를 배울 수 있게 돼요. 자, 그러면 상자 명령으로 작성을 해봅시다. 상자 명령을 클릭한 다음에 자, 기본체를 작성할 평면을 자, XY 평면을 선택합니다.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직사각형 명령이 발동되게 되는데, 자, 클릭하면 자, 중심 직사각형이 작성이 되게 되죠. 그래서 자, 가로 180에 세로 40짜리 자, 직사각형 명령을 작성을 합니다. 엔터 버튼 누르면은 바로 이제 돌출 명령이 작성되게 되죠. 거리를 40으로 하고 방향은 대칭으로 이렇게 합니다. 확인 버튼을 자, 클릭하고 나서 자, 그 다음에 모따기 명령으로 거리 1.5에 다음과 같이 4개의 자, 모서리를 선택해서 모따기를 작성하도록 합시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자, 기본체 feature를 작성을 했습니다. 일단 뭐 간단하게 이렇게까지 맞춰 놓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서브 feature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